안녕하세요. 뭐든 해보자입니다. 일어나자마자 전날 저녁에 나온 설거지를 해줍니다. 저희 기상시간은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아내의 출근 준비를 돕기 위해 강제로 일어났던 것이 이제는 아침 운동을 하기에 딱 맞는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내의 아침을 준비합니다. 커피와 간단한 요깃거리 정도라 사실 아침이라고 말할 것도 없습니다. 확실하게 날이 더워졌습니다. 이제는 얼음도 자주 얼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요즘 러닝을 계속해서 그런지 살이 조금씩 빠진 것 같습니다. 일 킬로미터도 제대로 달리지 못했는데 이젠 삼 킬로미터까지는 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달리기라는 운동은 참 신기합니다. 뛸 때는 그렇게 힘들 수가 없는데 다 뛰고 나서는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달리기 덕분인지 살이 조금씩 빠질수록 자존감도 조금씩 회복되는 것 같았습니다. 앞으로는 계속 꾸준하게 뛰어볼까 합니다. 집안일을 마무리하고 잠시 쉬어줍니다. 이때쯤 저에게 다가오는 고양이. 아내 집사보다는 남편 집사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고양이의 쭈쭈비 타임입니다. 뭐든 해보자. 오늘도 뭐든 해보기 위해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미세먼지가 좋지 않아 마스크를 착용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비대위를 가져가는 현장을 가서 저랑 같이 할 때는 해야죠.
집에 와서 웨이트 트레이닝 팔굽혀펴기 열 개를 해줍니다.
여러분 삶에서 아, 지금이 지금 내가 이거 저거 안 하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몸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언젠간 저도 많이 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러니까.
마무리로 샤워를 해줍니다. 요즘 두피가 좋지 않아 각질이 많이 일어납니다. 탈모 샴푸의 원인인 것 같습니다. 샤워를 끝내고 시원한 아이스 커피 한 잔을 타 먹습니다. 커피를 먹으며 할 일들을 정리해보려 합니다. 오늘도 뭐든 해볼 계획입니다. 취업 잘 되는 국가 자격증을 검색하고 있습니다. 그중 상위에 속해 있는 자격증을 취득해볼 예정인데 바로 지게차 자격증을 취득해보려고 합니다. 지게차 기능사가 있으면 취업도 잘 되며 여러모로 쓸 일이 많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자격증들도 계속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큐넷에 접속하여 원서 접수를 신청하려 했는데 오랜만인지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 끝 원서를 접수했습니다. 와중에 유튜브를 확인합니다. 아직 구독자가 영 명, 조회수도 일 회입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필기시험 일정을 잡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오랜만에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합니다. 얼마만인지 참 알 수는 없지만 새로운 느낌이 듭니다. 인생을 살면서 세상에 불평불만만 쌓이게 되었습니다. 나한테만 힘든 일이 일어나는 것만 같고 나만 재수가 없고 나만 안되고 모든 불만을 남 탓, 운 탓. 유튜브 영상을 찍기 전까지 모든 문제를 내가 아닌 다른 곳에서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누구든 목숨을 걸 만큼 힘들고 누구나 절실하고 애절한 안타까운 사연이 있습니다. 오히려 없는 사람보다 그런 사람이 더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무언가 안 한다면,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는다면 인생은 바뀌는 게 없다는 걸 아는데도 이것을 이겨내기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무서운 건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이 악순환을 끊어내는 게 정말이지 너무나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멈춰있는 상태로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닌 끝이 없는 바닥으로 추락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끝이 없는 바닥에서 다시 한번 비상하도록 이제 뭐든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찾은 해답입니다. 일주일 정도 열심히 공부를 하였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공부라 암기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기분 전환 겸 아내가 충전해준 메가커피 카드로 아제리카노 한 잔을 사 먹었습니다. 당일 아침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모든 남들과 똑같은 성적이 나오려면 두 배 이상은 노력해야 합니다. 저는 기본적인 베이스가 없기 때문입니다. 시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살짝 긴장감이 왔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별거 아닌 단순 기능사일진 몰라도 저에게는 뭐든 해보자의 새로운 도전으로서 손에 땀이 났습니다. 얼마 걸리지 않아 시험장에 도착했습니다. 예정 시간보다 빨리 도착하여 사람들이 없는 조용한 곳을 찾아 다시 한번 복습을 했습니다. 엄격한 시험장의 분위기, 오랜만이었습니다. 시험장 대기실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다들 무거운 분위기였습니다. 모두들 각자의 사연이 있겠지요? 취업이 목적인 사람들과 스펙을 쌓으려는 목적 등 다양한 이유로 자신들의 가치를 올리려 합니다. 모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씨비티 필기로 컴퓨터로만 문제를 푼다고 합니다. 혹시 몰라서 사인펜을 챙겼는데 필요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시험을 보고 나왔습니다. 공부를 하고 그것을 증명받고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나오는 일이 공부처럼 솔직한 것이 있을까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와서야 다시 한번 느낍니다. 성취감이라고 하나요? 참 오랜만에 느껴봤습니다. 생각한 것보다는 점수가 잘 나와 필기시험에 합격했습니다. 다음은 실기시험이 남았습니다. 실기시험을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이제부터 알아봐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뭐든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